이백십육 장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주님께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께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 드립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존귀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영혼을 변화시켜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속사람을 강림시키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저를 불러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아침에도 저희들 기도 동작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생기를 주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호흡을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아니요 주님이 내 안에 사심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나 자신으로 영생하는 것이 아니요 주님 안에서 영원한 생을 누릴 수 있음을 믿고 주만이 나의 참 길이요 진리요 생명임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내 자신을 다시 한번 재정비하고 늘 하나님을 향한 내 삶의 방향이 변함이 없는, 흔들림이 없는 그런 방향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언제나 예수의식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표대가 바뀌지 않고 언제나 하나의 목표를 향하여 우리는 뚜벅뚜벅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내 한 사람의 변화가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독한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누룩 한 덩어리가 가루소마를 부풀리듯 내 작은 한 믿음의 알갱이가 확산되고 변화되어 삼십 배, 육십 배로 또 연결되고 결합되어 나의 믿음의 고백과 내 찬양이 세상을 바꾸는 원동력이 됨을 믿습니다.
아멘.
주 안에서 결코 나는 하나가 아니요 알갱이가 아니요 연합되어 있고 내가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섰을 때 민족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그러한 귀한 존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내 자신의 영적 위치와 사명을 깨닫고 천하보다 귀한 내 영혼의 가치와 나에 대한 하나님의 기대와 관심과 사랑, 그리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무한한 지혜와 능력이 오늘도 내게 충만히 공급되는, 그리고 온전한 하나님과의 동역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께서 우리를 통하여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시는 하루가 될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어졌으니 또 너희도 양, 너희의 양심에도 알리어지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로 말미암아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에게 대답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라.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아, 그 바울이 그리스도를 육체로 알았을 때 또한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알았을 때 큰 변화가 있었죠. 바울 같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도 단순하게 예수님을 육체로만 알고 있을 때 별로 어떤 그의 생에 끼친 영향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알고 또 하나님의 아들로 그를 만났을 때 큰 변화가 바울의 생애 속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간단합니다. 우리도 예수를 어떤 존재로 아느냐? 그를 진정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나의 메시아로 그를 만나는 것과 단지 유대 청년으로 알고 아니면 사 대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알고 한 시대의 현자로만 알고 또는 뭐 선지자 수준으로만 아는 것과 이건 하늘과 땅 차이죠. 똑같은 바울이지만 또 우리도 똑같은 인간이지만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알았을 때 우리 또한 역시 큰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누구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를 어떻게 알고 이해하고 그분을 내가 받아들이느냐, 내 마음에, 내 심령에 내가 어떤, 어떤 분으로 그를 알고 만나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우리가 사람을 알아가는 것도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오랜 그 사귐 속에서 상대의 어떤 그 진실된 어떤 진면목을 알 수가 있고 가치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하물며 우리 육신으로 상대를 알아가는 것도 한두 번 가지고 될 수 없는 것처럼 여러 상황에서 여러 하나의 그 어떤 환경 속에서 우리가 부딪혀보고 겪어볼 때 사람에 대한 이해가 달라지는 것처럼 그것과는 또 다른 차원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하나님의 아들로 제대로 알고 그를 만났을 때 거기서 일어나는 그 변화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겁니다. 내 양심 속에 믿음을 심어주시는 분이 누굽니까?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안에서 우리의 믿음을 우리 가운데 심어주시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어라. 믿어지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길도 성령의 도우심입니다. 내가 주워먹은 마음으로 이제 한번 잘 믿어보자. 그런 각오와 결단은 언제 또 부서질지 모릅니다. 이번 주일 내가 은혜 받아서 아 이제 내가 바로 살아야지. 그 주워먹은 마음일 수도 있거든요. 일시적인 감동과 그냥 일시적인 어떤 감화로 그냥 아, 이, 나도 이렇게 한번 열심히 살아보자. 그렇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주워먹은 믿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믿고자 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믿어지는 거예요. 성령이 내게 심어주신 믿음은 그런 겁니다. 믿어지는 믿음이에요. 안 믿을 수가 없어요. 안 믿는 게 너무 힘들어요, 오히려. 믿는 게 쉽지 안 믿는 게 쉽질 않아요. 세상 사람들과 다르죠, 그런 점에서.
나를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이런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믿어지는 믿음이 내 안에 작은 겨자씨처럼 떨어져서 이 믿음의 동력이 나를 움직일 때
아버지.
우리에게 놀라운 변화, 기쁨, 감동, 결단, 용기, 소망 이런 것들이 생겨난다는 얘기죠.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도 믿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해야 됩니다. 내 믿음의 주인이신 주님을 통해서 우리는 사람을 봐야 된다 그런 얘기죠. 내 눈으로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눈으로, 주님의 눈으로 우리가 사람을 볼 때 또 전혀 다른 우리가 모습을 만나게 되고 전혀 다른 평상시에 내가 상대를 볼 때와 전혀 다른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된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사람을 내가 대했을 때 그 사람은 반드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하늘의 음성을 듣고 사람을 만나는 것과 그냥 내 생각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는 것하고는 그 상대의 변화에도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육체로는 아무리 알아도 가까이 대할 것도 별로 없어요. 육체로는 우리가 많이 알아봐야 머리에 털난, 털난 짐승이고 그냥 뭐 살가죽 속에 뼈다구 있는 사람이지 뭐 거기서 거기 다 대동소이합니다. 육체로는 아무리 알아도 그래서 우리가 뭐 가까이 대할 것도 없고 그럴 만한 뭐 어, 그렇게 해서 또 내가 뭐 도움될 것도 아무것도 없고 내가 상대에게 도움을 줄 것도 없어요. 내 자신도 육신으로는 별로 알 게 없잖아요. 우리 자신의 육신에 대해서 뭐 알 게 뭐 있어요. 체중이 몇 킬로 나가고 뭐, 뭐 살가죽이 어떻고 뼈다구가 뭐 골밀도가 뭐 어떻고 뭐 뭐 뭐 어? 머리털이 좀 많이 빠지고 숱이 많은 사람이고 뭐 뭐 눈썹이 짙고 뭐 머리 어? 눈썹이 다 없어진 사람이고 육체로 알아봤자 별 볼이 없어요. 대할, 가까이 할 것도 없습니다. 내 자신도 마찬가지고 타인의 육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내 자신을 믿음으로 봤기 때문에 나를 믿음의 눈으로 나 자신을 다시 새롭게 본 거죠. 나의 나된 것이 주의 은혜임을 알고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나에 대한 자각이 일어났을 때 바로 오늘도 이런 자리가 만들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우리를 이 자리에까지 이끄신 것도 이게 바로 믿음의 동력이고, 이런 믿음의 동력을 내게 허락하신 분이 성령님이시고, 성령도 또한 내가 주님을 그리스도로 알았을 때 성령께서 나를 도우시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우린 깨달아야 합니다. 주님이 내 인생에 놀라운 새날을 예비하신 것을 믿을 때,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공급할 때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믿음을 공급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언제나 믿음의 사람이 될지어다. 내 영혼아 믿어라. 우린 우리 자신에게 늘 강한 믿음을 심어줘야 됩니다. 그런 영, 영적인 부단한 자기 관리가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피 흘리기까지 영적 싸움 싸워야 돼요. 원수 마귀는 우리의 믿음을 노략질하고 우리를 믿음 없는 자가 되게 만들려고 온갖 발악을 다하고 있다는 이 영적 실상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그냥 내가 가만히 있으면 내 신앙이 그대로 그 현상 유지가 되는, 그렇게 생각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내 기도 생활이 게을러지는 것만큼 걷잡을 수 없이 내 믿음도 변질됩니다. 믿음의 강도가 자꾸 떨어집니다. 직분에 너무 매달리지 마세요. 신앙 연조만 믿고 그냥 버티지 마세요. 그렇게 믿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과 나는 점점 멀어지는 그런 상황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깨어서 경성하여 정신을 차리고 기도에 힘쓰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매 순간순간마다 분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어쨌든 믿는 사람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십니다. 어느 시대나 하나님이 쓰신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이에요. 믿음의 사람. 나이에 많고 적음, 인물의 뭐 외모가 뛰어나고 못한 거 관계없었어요. 외모로 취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믿음의 사람을 찾고 계세요. 우리 고잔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더 큰 일을 이룰 수가 있었고, 하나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자기 영혼마저 맡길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인류 구원이라고 하는 위대한 역사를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그건 전적으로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 속에서 가능했던 그런 사건이다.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도 저를 포함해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확 온전히 믿을 때 우리도 또한 내가 할 수 있는 그 역량을 넘어서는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는 예수만 바라보고 믿음을 공급할 때 성령 안에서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내 자신에게 믿음을 공급하십시오. 기도하는 가운데서 이 영적인 믿음의 에너지를 자꾸 내 자신에게 공급해야 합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주님도 우리에게 끝없이 믿음을 공급하셨어요. 제자들에게. 내 믿음이 크도다. 내가 이만한 믿음을 내 백성 가운데서 만나보지 못했다. 주님은 항상 자기 백성들에게 믿음의 사람으로 그들이 자랄 수 있도록 영적인 자극을 주고 도전을 주고 영감을 그들에게 불러 넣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도 우리 자신을 향해서 이런 믿음을 공급해 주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육체를 가지고는 백 퍼센트 손해보는 인생입니다. 여러분이 육체를 가지고 성공한 인생이 되길 바란다는 것 자체가 허망한, 이미 끝난 게임이에요. 육체 가지고는 다 마이너스 성공입니다. 다 마이너스 성공이에요. 기쁨도 다 마이너스 기쁨이에요. 진정한 기쁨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육체 가지고. 우린 그러므로 예수로 변화받아야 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을 가지고 변화를 받아야 돼요. 믿음 가지고 나를 변화시키고 상대를 변화시켜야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변화시켜 보겠다는 그런 나름대로 독한 마음과 믿음을 지닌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비록 겨자씨 같은 존재들이지만, 우리는 비록 한 덩어리의 누룩 같은 존재지만, 한 덩어리의 누룩이 가루 소마를 부풀려서 누룩 큰 덩어리로 만들어내는 것처럼, 겨자씨 하나가 온 밭을 뒤덮는 것처럼 우리의 살아있는 믿음, 이것이 바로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그런 강한 믿음과 독한 마음을 품고 오늘도 우리에게 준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이루소서.
아멘.
우리는 뭐 윤석열이나 이재명이 같은 그렇게 천하를 뭐 변화시키겠다는 그런 꿈이 아니라, 그건 꿈도 아니고 그건 그, 그야말로 그건 헛된 꿈이죠. 헛된 꿈. 우리는 정말 영적으로 세상을 바꿔보겠다는 진짜 독한 꿈을 가진 그런 우리의 영적 지도자의 꿈을 가슴에 품고 오늘도 기도의 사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독한 믿음을 우리가 품고 하나님 앞에 오늘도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아니라 정말 살아있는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고, 주님이 나의 믿음을 보고 계시니까 주님 앞에 내 믿음이 크도다, 그런 칭찬이 내 쏟아지는 그런 은혜의 아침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여 삼창 통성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귀하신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